2022년 7월 29일 금요일입니다. 예배일 아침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기도하시고 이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한 주간 우리의 생애 가운데 함께하신 아버지 하나님, 한 주일의 수고를 뒤로하고 우리가 안식일을 맞을 수 있는 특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번 한 주간 여전히 세상에서 많이 헤매고 해결하지 못한 스스로의 죄의 문제로 많이 괴로워했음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주를 바라보고 주 안에 살기 위하여 애썼음을 주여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지난 한 주간 맺힌 것이나 또 해결하지 못한 문제들이 있다면은 안식일의 시간이 오기 전에 다 풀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주의 임재 가운데 우리가 오늘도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하늘의 귀한 뜻 발견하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 살아갈 힘과 길을 찾도록 이 시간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지난 한 주간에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들을 되새기고자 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들 하나도 놓치지 않고 마음속에 새길 수 있도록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지난 한 주 삶에 닥치는 극심한 시련들에 관하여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하고 의로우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신데 왜 그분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과 동일한, 아니 때로는 어쩌면 그보다 더 심한 시련이 이르러 오는가에 대한 의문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 믿음의 선조들의 삶을 돌아보았습니다. 처음 부르심을 입었던 아브라함, 음란한 여인을 아내로 맞았던 호세아, 그리고 고통과 고난의 상징과 같은 인물인 욥, 그리고 바울의 사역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경험하는 삶의 고통이란 어떤 것인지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처음 부르심을 입었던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그의 관계에 있어서 근본을 뒤흔드는 시험을 받게 됩니다. 그를 향한 하나님의 언약은 그의 자손들과 뚜렷한 연관성이 있었습니다. 노년에 태어난 아들, 하나님의 약속으로 주어진 그 아들, 그래서 그분의 전능하심을 알게 되고 그 믿음 가운데 살아가던 그에게 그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는 시험은 모든 것들을 송두리째 흔드는 것이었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의심이 그의 마음 가운데 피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가혹하거나 무계획적인 분이 아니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이 시련의 과정을 통하여 아브라함을 새롭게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 그에 대한 배려가 존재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시험을 통하여서 인류를 위하여 기꺼이 독생자를 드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사랑에 대하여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그의 삶의 고통으로 주어진 것뿐이 아니라 배움의 학교에서의 여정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허락되었던 하나님의 축복이었던 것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독특한 부르심을 입습니다. 그는 고멜을 아내로 맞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도무지 그 혼인관계에 성실하지 않았습니다. 자식을 낳았지만 그 아이가 내 아이인지 알 길이 없었습니다. 성실하지 않은 아내의 행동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그녀를 끝까지 사랑하고 기회가 있을 때마다 그녀를 자신에게 다시 데려오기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이 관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분과의 관계에 대하여 알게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어떠한 영적인 상태에 처해 있는지 그분은 알리기를 원하셨습니다. 영적으로 하나님을 떠난 것, 영적으로 음란한 상태에 있는 것이 이스라엘의 모습이었고, 호세아의 결혼 생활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그 교훈을 백성 가운데 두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는 분이십니다. 성실하지 않은 그들을 위하여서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내하고 호세아처럼 다시 그 아내를 그의 품으로 데려오는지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셨습니다. 때로 시련은 우리의 믿음을 정결하게 만들고 이 과정 가운데에서 우리의 나아갈 길들을 발견하게 합니다. 호세아를 통한 가르침은 그 백성을 영적인 잠에서 깨우는 데 목적이 있었습니다. 욥은 동방에서 가장 큰 자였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단은 그가 하나님의 축복하심 없이는 주를 경외함이 없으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욥의 모든 것들을 사단의 손에 맡깁니다. 그러나 욥기 1장에 나오는 이 하늘의 광경에 대하여 아무것도 욥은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에게는 단지 커다란 상실이 연달아 닥쳤을 뿐이었습니다. 재산을 모두 잃고 가족을 모두 잃는 깊은 슬픔 가운데 욥은 빠지게 됩니다. 그러나 그가 이 모든 과정 가운데 범죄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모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가 알고 고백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모든 것이 주께로 왔으니 주께서 가져가시는 것 또한 합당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자신의 삶의 유익과 손해와 관계되어서 그것이 선하고 악한 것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이 어떠한 일을 하시든지 그분의 하시는 일은 옳고 선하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그는 어떤 처지와 형편 가운데 있든지 그 하나님께서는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고통 가운데 드리는 그의 예배가, 하나님을 향하여 바치는 그의 경배가 시련을 통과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얼마나 중요한 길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의 삶의 처지가 어떠하든지 하나님을 기꺼이 찬양하고 그분께 경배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시련을 통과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그의 찬란했던 복음 전파의 역사만큼이나 그의 삶은 수많은 고통 가운데 놓여졌습니다. 매맞고 굶주리며 때로 죽을 위험에 처하기도 하였습니다. 난파된 배에서 바닷 가운데 소망 없이 여러 날 살기도 하였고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도저히 구원을 얻지 못할 만한 환경 가운데 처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매맞고 옥에 갇힌 중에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기꺼이 찬송했던 일들을 우리는 성경 가운데 바라봅니다. 이 사도의 고된 여정 가운데 그의 삶을 끝까지 지탱해주고 그로 하여금 기쁨의 환희 가운데 살게 했던 것은 그가 붙잡은 소망 때문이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위로하십니다. 그들의 삶을 향하여 축복하십니다. 바울은 이 소망으로 위로받고 이 소망을 나누어 줄 줄 아는 자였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시련 가운데 우리를 건지시는 그분의 손길을 우리가 느끼고 우리의 그 경험의 노래를 통하여 세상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나누고 사람들을 위로하게 되기를 바라십니다. 주께서 이 땅에 우리를 대리자로 부르시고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것들을 나누게 하신 것입니다. 이 땅에서 시련과 고통은 사람들에게 무거운 것으로만 느껴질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과정 가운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다고 우리가 인정할 때에 우리는 전혀 다른 인생의 모습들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왜 우리에게 이런 고통이 왔는지, 우리가 이런 시련 가운데 왔는지 의문을 가지고 원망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앞선 믿음의 선조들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향하여 이러한 고난들을 허락하셨는가를 살펴볼 때에 우리는 우리의 생에 놓여진 이 고통들 앞에서 삶의 더 나은 방법들을 찾아가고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께서는 이기적인 목적 때문에 인간의 삶을 악용할 만큼 그렇게 잔인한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한계를 아시며 우리의 축복을 위하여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우리는 고난의 학교에서 배워야 합니다. 그 고난의 학교에서 섭리를 배우고 구속을 배우고 더 나은 것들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우리는 시련 가운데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우리는 더 귀한 것, 우리의 사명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앞에서 내가 아는 그분에 대하여 더 잘 설명하고 더 뚜렷하게 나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보조와 선지자 129, 130페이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고난의 풀무를 통해 당신의 백성들을 시험하셨다. 그리스도인 품성의 순금에서 찌꺼기가 제거되는 것은 풀무의 열기를 통해서이다. 예수님께서는 그 시험을 주목하신다. 그분께서는 그것이 당신의 사랑의 광채를 반사할 수 있도록 그리스도인 품성의 귀금속을 정련하기 위하여 필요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신다. 하나님께서는 세밀하고 엄격한 시험으로서 당신의 종들을 훈련하신다. 그분께서는 당신의 사업을 발전시키는 데 사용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진 어떤 사람들을 보시고 이들을 시련에 처하게 하신다. 그리하여 그분께서는 당신의 섭리 가운데서 그들의 품성을 시험하며 그들 자신들은 알지 못했던 결점과 약점들을 드러내는 위치로 그들을 이끄신다. 그분은 그들에게 그들 자신의 연약함을 보이시고 당신을 의지하도록 가르치신다. 이리하여 그분의 목적은 달성된다. 그들의 능력이 그들에게 주어진 큰 목적을 성취하기 위하여 그들은 교육과 연단과 훈련을 받으며 준비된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허락하신 이 시련들이 우리가 하나님의 학교에서 우리의 부족들을 발견하고 그것들을 해결하며 더 나은 존재로 준비되는 과정 가운데 있는 일이란 사실입니다. 이러한 경험들을 축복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의 그리스도인 생애는 전혀 다른 생애가 될 것입니다. 교회 증언 5권의 내용입니다. 만일 하나님의 섭리로 우리가 시련을 견디도록 부름을 받는다면 우리는 십자가를 지고 쓴 잔을 마시되 그것을 우리의 입술에 대주는 것은 아버지의 손임을 기억하자. 낮에는 물론이요 흑암 속에서도 그분을 신뢰하도록 하자. 우리는 그분께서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모든 것을 주실 것을 믿을 수 있지 않은가. 갈바리의 십자가로 우리에게 나타난 사랑을 기억할 때 고통의 밤에서라도 어찌 우리가 감사의 찬양으로 마음과 음성을 높이지 않을 수 있겠는가. 여러분, 시련을 당할 때에 누구나 고통스럽고 아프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할 수만 있으면 그것이 나에게서 물러가기를 원하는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기 위하여 이 일들을 준비하셨음을 기억하고 그것을 주장하고 그 안에서 더 나은 존재로 새롭게 거듭남을 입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다가오는 안식일에 모든 분들과 함께하게 되기를 바라면서 한 주일의 모든 시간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삶에 주신 때로 축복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모든 시련의 과정이 하나님 안에서 더 나은 것들로 준비되고 새롭게 변화되는 아름다운 시간의 경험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백성들 각자의 삶을 주님 아십니다. 귀하게 보시고 위로하시고 합당한 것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안에 기뻐하고 주의 선한 뜻을 이 땅에 전할 수 있는 그런 삶으로 꼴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시간들 가운데 같이 하셨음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